저 왔어요.
이 무대 위에 올라설 수 있는 건 어릿광대 하나뿐이에요. 그게 바로 저입니다.
다시 갈까요?
귀 기울여 들어라.
겨우 프로그램 예고! 위험을 분담하는 게 나의 일이에요. 난 가볼게! 말도 안 돼!
슬퍼.
알았어요, 감독님.
저랑 같은 생각. 아, 저도 동의해요.
다시 갈까요? 완벽한 탈출!
아름다운 무지개군요. 무지개 속의 성분을 추출하죠. 조심 좀 해요, 젊은이.
당신 뜻을 따르겠습니다. 귀 기울여 들어라.
알았어요, 감독님.
향기는 찰나요.
완벽한 탈출!
스포트라이트.
말씀하신 대로 할게요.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말씀하신 대로 할게요.
아, 저도 동의해요.
말씀하신 대로 할게요.
스포트라이트.
겨우 이거야?
무지개 속의 성분을 추출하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의 영원히 자유로운 영혼을 위하여.
말도 안 돼!
조심 좀 해요, 젊은이.
슬퍼.
알았어요, 감독님.
프로그램 예고.
다시 갈까요? 능력을 보여줄 때군.
뭐라고?
안녕하세요.
건드리지 마.
운전 조심해요.
죄송합니다. 다시 갈게요.
점차 거조되는군.
겨우 이거야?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점차 거조되는군.
아, 저도 동의해요.
프로그램 예고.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너에게도 남을 웃기는 재주가 있구나.
뭐라고?
흰색일까요? 아니면 다른 모든 색상일까요? 걱정 마세요.
아하, 완전히 이해했어.
무중력 상태는 잠시뿐입니다. 걱정 마세요.
아하,
당신 뜻을 따르겠습니다.
무중력 상태는 잠시뿐입니다.
완전히 이해했어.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사과가 나뭇가지에서 떨어지듯이 별은 태양을 향해 추락하죠.
향기는 찬란해.
어? 정말 놀라워.
매일 사과를 한 개씩 먹으면 의사가 당신을 멀리할 겁니다. 조심 좀 해요, 젊은이.
점차 거조되는군.
프로그램 예고. 겨우 이거야?
알았어요, 감독님.
너에게도 남을 웃기는 재주가 있구나.
여긴 아무도 없잖아. 말도 안 돼.
위험을 분담하는 게 나의 일이에요.
아, 저도 동의해요. 저랑 아, 저도 동의해요.
다시 갈까요?
흰색일까요? 아니면 다른 모든 색상일까요?
무지개 속의 성분을 추출하죠.
흰색일까요? 아니면 다른 모든 색상일까요?
위험을 분담하는 게 나의 일이에요.
무적 조심해요.
귀 기울여 들어라. 당신 뜻을 따르겠습니다. 귀 기울여 들어라. 당신 뜻을 따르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무중력 상태는 잠시뿐입니다.
귀 기울여 들어라.
말씀하신 대로 할게요.
너에게도 남을 웃기는 재주가 있다.
사과가 나뭇가지에서 떨어지듯이 별은 태양을 향해 추락하죠.
고통은 계속 이어지지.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예고. 겨우 이거야?
프로그램 예고.
아, 저도 동의해요.
겨우 이거야? 프로그램 예고.
저랑 같은, 아, 저도 동의해요.
난 가볼게. 뭐라고?
매일 사과를 한 개씩 먹으면 하! 조심 좀 해요, 젊은이. 조심 좀 해요, 젊은이.
겨우 이거야?
당신 뜻을 따르겠소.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말도 안 돼!
고통은 계속 이어지지.
아름다운 무지개군요.
누구든 TV에 굴복할 거예요. 이건 거부.